어떻게 하도록 합시다. 백오십팔 번 문제에서 벌써 에프엑스가 몇 차함수야? 삼 차함수야. 자, 이런 삼 차함수가 있는데 모르는 게 몇 개야? 두 개야. 근데 지엑스가 이렇게 생겨먹었을 때 실수 전체에서 뭐 할 때? 미분 가능할 때 지엑스의 극값을 구하래. 야, 지엑스의 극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에 뭐 하는 거야? 에프엑스를 식을 만들어내면 되겠네. 그쵸? 음, 그러면 x는 일에서 연속이어야 되겠지, 먼저. 그쵸? 맞아? 네. 야, 미분 가능하려면 어디서만 보면 돼? x는 일에서만 보면 된다는 거 뻔히 보이지, 그치? 그럼 우선 연속 조건부터 봅시다. 그럼 여기다 x에다 일 넣으면 얼마야? 에프 일이잖아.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넣으면 뭐가 돼? 이 에프 일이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거지. 헉! 이거 딱 봐도 에프 일이 얼마겠어? 영이겠지. 에프 일이 그래서 얼마야? 영이지. 자, 두 번째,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 그럼 미분 가능하려면, 자, 얘 미분해야 되겠네. G'X 옆에다 써보면 어떻게 되겠니? F'X가 될 거고, 그쵸? 고, 고꼬리 그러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 그럼 위에 달는 거랑 아래 달는 거랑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위에 달르면 얼마야? F' 일일 거고요. 아래 달르면 에프 일 더하기 이 에프 일. 헉! 어머, 근데 봐봐. 에프 일이 아까 뭐라 했어? 영이라고 했잖아. 그럼 이렇게 되니까 F' 일이 당연히 뭐가 돼야 돼? F' 일도 당연히 영이 돼야 되지. 야, 이거 보면 성환이가 이러지 않았니? 이거 보면 뭐가 떠올라야 된다 했어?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뭔가 있었겠지.
아, 그거. 그, 적어도 두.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치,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걸려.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서 우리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자, 자. 그럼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되는데 여기 그러면 당연히 x가 될 거고, 맞죠? 저 삼 차잖아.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b니까 여기 플러스 b 이렇게 쓰고 됐고, 이거 전개한 게 얘랑 같습니다 해서 에이비 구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죠? 그럼 에이비 구하고 나면 이제 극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열심히 구하시면 되겠네. 괜찮죠? 한번 구해볼래요? 니네 손으로? 자, 그 다음에 백오십구 번 에프엑스가 저렇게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지엑스가 저렇게 돼 있대. 어, 그런가 봐. 그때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음, 그때 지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세식을 가질 때 G 마이너스, G, 에프 이 값 구하래. 에프 이 값 구하기 위해서 당연히 뭐 해야 돼? 또 두 개 찾으면 되지. 자, 그럼 얘를 그냥 식으로 우당탕탕 푸는 방법이 있고, 이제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나는 둘 중에서 니네들이 뭘 봤으면 좋겠냐면, 그래프를 제발 좀 생각을 좀 했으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니들하고, 그러니까 모든 애들이 다 똑같아. 그냥 식으로만 우당탕탕 하려고 한다고. 근데 우리는 식 갖고 장난치는 게 핵심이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우리는 핵심이 뭐라고? 다 그래프야, 그래프. 알겠지? 그래프. 자, 그러면 식 갖고 우당탕탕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럼 얘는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뭐 해야 돼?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연속이어야 되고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 그럼 일 넣은 거랑 일 넣은 거랑 지금 서로 뭐해? 같지? 에프 일, F. 그러니까 연속은 확실하지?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하려면 이제 G'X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니? F'X가 될 거고. 그쵸? 자, 얘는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우리 미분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겉미분 F' 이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속미분 안에 있는 걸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 아, 그럼 여기다가 일 넣은 거랑 여기다 일 넣은 거랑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결국에는 F' 일이랑 마이너스 여기다 일 넣으면 뭐가 되니? F' 일이 되죠? 마이너스 F' 일이랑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럼 결국에는 F' 일이 얼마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네. 됐어? 그리고 이런 조건이 있단 말이야. 이것 때문에, 야, 식이 하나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모르는 건 두 개인데. 근데 뭐라고 했어? 지엑스가 서로 다른 몇, 몇 개의 근을 가져야 돼? 세 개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럼 우선 얘 미분해보자. 에프엑스 미분하면 F'X는 어떻게 되니? 고마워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인데 일 넣었을 때 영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니까 음, b는 뭐 이런 식 하나가 나오겠지, 그치? 첫 번째 식이 뭐야? 이 에이 플러스 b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런 식 하나가 나올 거야. 식 하나가 더 필요한데 어, 그거 어떻게 찾지? 고민스러워. 이거 갖고 찾아야 돼. 아씨, 어떻게 찾지? 아씨, 어떻게 찾지? 그 얘는 식 갖고 우당탕탕만 안 되겠다. 그래프까지 같이 생각해야 돼. 그러면 이 녀석을 좀 생각을 해봐. 이거, 이거, 이거. F의 y는 F의 이 마이너스 x. 이건 당연히 기억 안 나겠지, 니네들은? 아, 진짜 때려버리고 싶어, 이 새끼들. 야, y는 에프엑스가 있어. 응? 근데 밑에 y는 f에 <laughs> 야, 마이너스 x 이렇게 있어. 그럼 얘는 무슨 관계야? y축 대칭인 관계지. 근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무슨 관계인지 보라는 거야. 근데 그 보기 위해서 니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f의 x는 f의 이 마이너스 x 혹시 이거 기억하니? 이거 기억해? 이거 뭐라 그랬지?
대칭함수.
X는 일에 대해서 대칭 있는 함수라고 <laughs> 나는 진짜 많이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얘네 둘은 뭐라고? x는 일에 대해서 대칭 이렇게 성립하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얘랑 얘랑은 서로 뭐야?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야. 얘네들은 뭐라고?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인 관계에 있다고.
응? 그럼 봐봐. 이제 해석했어. 자, 이 녀석이 뭐라고? x는 일에서 대칭이야. 그럼 삼차함수의 그래프를 좀 생각해봐. 잘 봐. 그래서 여기 일이 나온 거야. 저 삼차함수의 그래프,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잖아. 그럼 그래프가 몇 종류가 그려지겠니? 세 종류가 그릴 거 아니야. 이거 아니면, 아, 이거 아니면 이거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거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x는 일인가 어딘가 끊어놓고, 그치? 그거 오른쪽은 그냥, 아, 그거 왼쪽은 그냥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은 얘를 x는 일에서 대칭해서 그리면 어떻게 그려지겠어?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G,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거든? 그럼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미분 불가능이지. 그럼 얘는 아니겠지. 그럼 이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봐. 이 그림이라고. 그럼 여기가, 여기가 x는 일이면 당연히 이렇게 된 다음에 이걸 일을 대칭해서 그리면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미분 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지. 그럼 미분 가능해지려면 일이 어디여야 될까? 여기여야 된다고. 딱 여기. 딱 여기면 이거를 여기 대칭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미분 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어? 가능하겠지. 이게 지엑스인데, 근데 이 그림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몇 개 근을 가져야 돼? 세 개. 근데 x축을 그려봤자 최고를 만나봤자 몇 개까지밖에 안 만나겠니? 두 개밖에 안 나니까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림이라는 거야, 이 그림. 아우, 재밌다. 그치? 근데 나는 식에서 이제 알고 있는 게 뭐야? 에프 프라임 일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일이 될 수 있는 데가 여기 아니면 여기란 말이지. 음, 고마워. 대답해줘서. 그럼 여기가 만약에 x는 일이야. 그럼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왼쪽은 그냥 누굴 그리는 거고 에프엑스를 그리는 거고 여기는 에프엑스를 그리는 거고, 그치? 오른쪽은 얘를 뭐 하는 거라고? x는 일에서 대칭해서 그리면 되는 건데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이 조건 만족하겠니? 안 만족하겠니? 안 만족하겠지. 이 빨간색이 지엑스란 말이야. 이 지엑스랑 x축이랑 교점이 세 개가 생겨 안 생겨? 죽었다 깨어나도 안 생기잖아. 아, 그러니까 x는 일이 어딘지 이제 우린 판단했어 안 했어? 했다고. 여기가 바로 뭐야? x는 일이라고. 여기가 x는 일이니까 이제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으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거에 대해 대칭해서 그리면 으아 으아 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됐어? 지금 이 녀석이 뭐의 그래프가 되겠어? 지엑스의 그래프야. 근데 지엑스가 X, x축하고 몇 개에서 만나야 돼? 세 개. 그럼 x축이 어디 있어야 될까? 딱 이때지. 이때 딱 x축이어야 되잖아. 그래야 교점 세 개. 이거 말고 교점 세 개 나오는 케이스가 있어 없어? 없지? 아, 신난다 베이비.
그럼 원래 함수 에프엑스를 그려보면 에프엑스가 원래 이거였잖아. 그치? 근데 일에서 뭐 하고 있어? 접하고 있잖아. 그럼 난 여기는 뭔지 몰라. 그치? 그럼 요걸 뭐라고 하면 돼? 그냥 알파라고 하면 됐겠네? 그럼 에프엑스식을 쓸 수 있는 거 없는 거야? 있다고. 어떻게? 알파에서 뭐 할 거고 뚫고 지나갈 거고 일에서 뭐 하니까? 접하니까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일의 일 제곱 될 거고 이거 전개한 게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됐어? A, B 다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자, 전개해봐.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상수항만 봐. 상수항이 일이잖아. 그럼 얘 곱해서 일이 되려면 알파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 끝났네. 그럼 얘 마이너스니까 여기 플러스 일이라고 쓰는 순간 에프엑스 구했고 문제에서 그냥 에프 이 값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된다고. 전개할 필요조차도 없다고. 알겠죠? 그럼 에프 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얼마가 되겠니? 삼 곱하기 일이니까 답은 얼마? 삼이면. 됐어? 알겠지 메라야? 선생님 어떻게 풀었지 메라야? 그래프를 잘 생각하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뭐 이런 표현들 자주 나오잖아. 계속. 야, 생각해봐. 나오는 게 정해져 있다니까? 안 그래? 맨날 나오는 표정이 뭐가 나오지 메라야? 그치? 우함수 기함수 나오지 메라야? <laughs> 그 다음 또 뭐가 나오지 메라야? 주기함수 나오지 메라야? <laughs> 그 다음 또 뭐가 나와? 이런 거 대칭인 함수 나온다고. 알겠지? 근데 대칭인 함수가 이렇게 x는 얼마에 대해서 대칭인 거 나오고 또는 점대칭인 거 나오는데 그 진짜 어려운 거에서 나와. 점대칭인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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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참고로 얘기하자면 점대칭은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상수항 달려있으면 점대칭이야. <laughs> 아니 그래, 얘기해보면 이런 거잖아. 야, 만약에 어떤 이렇게 돼 있어. 이게 y는 에프엑스인데 여기가 a, b, 여기가 a, b야. a, b에 대해서 만약에 대칭이래. 응? 대칭이란 얘기는 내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똑같은 길이만큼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잡았을 때 뭐라고 했어? 이 점의 x좌표가 a잖아. 그럼 이 길이를 x라고 설정을 하면 이 점의 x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a 빼기 x가 될 거고 이 점의 x좌표는 a 플러스 x잖아. 그때 이 점의 y좌표 뭐가 되는 거야? f의 a 마이너스 x고 그때 이 점의 y좌표는 f의 a 플러스 x인데 얘네들의 중점이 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f의 a 빼기 x <laughs> 더하기 f의 a 플러스 x가 뭐가 되는 거니? b가 되는 거지. 그에 따라서 f의 a 빼기 x 더하기 f의 a 플러스 x는 곱해서 이비가 돼요. 이렇게 써 있는 거. 이게 바로 뭘 의미한다고?
이게 뭘 의미한다고? 점대칭 함수라고. 근데 보통 이렇게 써있겠니? 안 써있겠니? 안 써있어. 얘를 일로 이항한다고. F의 a 플러스 x는 마이너스 f의 a 빼기 x 플러스 이비 이렇게 써있고, 응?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여기가 이렇게 안 써있다고. 에프엑스라고 써있다고. 아이고 좋아 좋아. 헤 헤 나 혼자 하네. 이렇게 써있다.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똑같다고. 이렇게 써있으면 얘는 뭐라고? 점대칭 함수라고. 고마워 대답해줘서. 아, 됐어. 얘기하기 싫으면 말아. 나도 싫어 이 새끼들아. 흥! 삐졌어. 백육십 번 마지막이야 드디어. 미분의 마지막 문제. 근데 몇 차 함수요? 삼 차 함수. 딱 보자마자 또 무슨 함수인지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지. 무슨 함수야? 기함수. 그 계속 그거부터 보라고. 기함수 원점 대칭이야. 음, 우리 이거 연습했었어. 기억나실지 모르겠네. 기억나? 아니, 기억나?
했어요.
아, 그
어, 그래. 아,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일이면 이때 이게, 이게 x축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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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진다고. <laughs> 이 새끼들 죽여버릴까 진짜. <laughs> 아유 씨, 나쁜 새끼들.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이 녀석이 서로 다른, 야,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뭐가 돼야 된다고? 짝수가 돼야 돼. 야, 그럼 실근의 개수 얘기 나왔잖아. 다 뭘로 해석하는 거라고? 다 뭘로 해석하는 거야? 그래프로 해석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좌변의 그래프랑 우변의 그래프랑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된다는 거야? 짝수가 돼야 돼. 교점이 짝수개가 되도록 A를 설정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야, 이 녀석은 뭐가 고, 뭐가 얘는 몇 차 함수야? 일 차 함수지. 일 차 함수인데 기울기가 고정, 기울기가 움직이잖아. 지나는 점 딱 고정돼 있어, 안 지났어? 돼 있지? 몇 콤마? 구분의 이 콤마 영을 지난다고 항상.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구분의 이 콤마 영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뭐, 뭐 어떻게 그려지겠지 뭐. 그치? 이렇게 이렇게 막 그려질 거야. 그래 안 그래? 이렇게 그렸을 때 얘랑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된다고? 몇 개? 짝수개 생겨야 돼. 근데 봤더니 와, 절대값을 벗겨야 돼. 자, 어려운 얘기 나왔어. 절대값을 벗겨야 된단 말이야 지금. 그치? 벗기려고 봤더니 여기가 x면 좋겠는데 x가 아니야. 그치? 그 문제 삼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x 빼기 일 이렇게 돼 있으면 어? 벗길 거 아니야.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빼기 일일 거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쓰잖아. 근데 지금 저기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생각을 해봐. 그럼 여기 뭐라고 오면 되겠니? 그치? 에프엑스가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누면 될 거 아니야. 괜찮아? 이때는 얘가 뭐가 될 거고 양수가 될 거니까 뭐가 되겠니? 그냥 나올 거고 음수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 근데 난 요 자리에 이걸 그러면 x좌표야 y좌표야 지금? y좌표의 부호가 나와 있잖아. 여기 옆에 정의역인데 y좌표가 나와 있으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지. 얘를 정의역으로 바꿔야 되니까 이 녀석을 정의역으로 바꾸기 위해서 또 이 부등식을 뭐 해야 돼? 풀어야 돼. 무슨 말인지 됐어? 다시 절대값을 벗길 거야. 알겠지? 벗길 거야. 근데 절대값을 벗길 때 에프엑스가 되는 기준이 뭐 하겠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벗기겠지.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만큼. 알겠지? 이만큼 전체를 내가 지엑스라고 할게. 오케이? 그럼 저 지엑스라는 녀석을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저 에프엑스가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그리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하고 누구 사이일 때? 일 사이일 때랑 왠지 알겠지? 에프엑스가 일보다 클 때 이렇게 몇 가지로? 세 가지로 나눠서 벗겨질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 이거 괜찮지? 자, 이 구간에서는 얘 양수야 음수야? 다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 달고 벗겨질 거 아니야. 나 혼자 하는 거야? 아니지? 그래 안 그래? 다 마이너스 달고 벗겨질 거 아니야. 그럼 에프엑스 날라가니 안 날라가니? 에프엑스 날라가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일 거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얼마가 돼? 어? 마이너스 이가 될 거로. 이때는 y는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그치? 자, 이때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야. 그럼 얘는 양수고 얘는 뭐야? 음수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니까 이렇게 플러스가 되면서 계산하면 뭐가 되겠니? 이 에프엑스가 될 거고. 괜찮아? 그 다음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면 둘 다 양수니까 그냥 벗겨질 거 아니야. 그냥 벗겨지면서 어떻게 되겠니? 에프엑스, 에프엑스 날라갈 거고 얼마가 되겠어? y는 이란 녀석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고. 됐어 안 됐어? 그럼 봐봐. 이게 재밌는 게 그래프가 되게 생각보다 되게 쉽게 그려진다고. 아니 이 이 이 말, 이게 요거 생각, 요거 말대 생각하면 만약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친한 학생들아. 근데 에프엑스의 y좌표가 얼마인 게 중요한 거야? 마이너스 일이랑 일인 데가 중요한 거지. 그럼 여기가 만약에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y좌표가 만약에 일이야. 그때 그 x좌표는 뭔지 모르겠지만, 응? y좌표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누굴 그리겠다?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리겠다며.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y는 마이너스, 봐봐. x에다 y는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지우고 요 밑에 있을 때, 그러니까 이 밑에 내려가는 범위가 x가 여길 거 아니야, 그치? 다시. 오, 엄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clears throat> 아니야, 흥분 안 할 거야. 우선 교점에서 끊으라고. 이렇게 교점에서 끊어. 응? 교점이 몇 개 나와? 꽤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교점에서 끊으라고. 그럼 여기 x좌표들이 나올 거 아니야, 지금. 에이비씨디라고 하자. 교점이 나올 거 아니야, x좌표가. 그럼 이걸 x좌표로 바꿀 수 있다고. 그렇지 않아? 이걸 x좌표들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있다고. 근데 바꾸지 말자. 우선 바꾸지 마봐. 알겠어? 그럼 그래프를 생각하면 뭐야? 에프엑스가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누굴 그리겠다는 거야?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리겠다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마이너스 이가 어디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아래쪽인 건 어디야? 여기지. 그럼 이걸 지우고 뭘 그리겠다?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리겠다는 거지. 지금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이, 이, 얘네 사, 얘하고 얘 사이에 있으면 누굴 그리겠다는 거야? 그냥 에프엑스를 몇 배 하겠다고? 두 배 하겠다고. 그 위아래로 두 배를 이렇게 늘리겠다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 여기에 y좌표 지금 얼마겠어? 마이너스 일이겠지. 근데 두 배 늘리면 얘가 어디 가서? 여기서 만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돼? 그리고 여기는 y좌표가 원래 얼마였어? 일이었지. 그럼 위로 두 칸 올려서 이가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미친 새끼야. 아, 이렇게 될 거라고. 여기 y좌표는 뭐가 될 거고? 이가 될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리고 일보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y는 뭘 그리겠다고? 이를 그리겠다고. 일보다 이쪽인 게 여기잖아. 여기서는 y는 이를 그리겠다고 이렇게. 어? 뭔 말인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요 밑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고? 이거를 몇 배? 두 배 하겠다고. 요 사이에 있으면 몇 배 하겠다고? 두 배 하겠다고. 두 배 한다는 건 얘가 어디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고 얘가 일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걸 위아래로 두 배 늘리니까 뭐 이런 느낌이 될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y는 일보다 위에 있으면 뭘 그리겠다고? y는 일보다 위에 있으면 y는 이의 그래프를 그래. 그래서 노란색 이 그래프가 된다고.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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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 다시 만약에 이렇게 그렸어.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일이야. 만약에. 그럼 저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래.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교점에서 뭐 해야 돼? 끊으라고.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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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이렇게 끊어. 교점에서 끊어. 알겠어? 그럼 그래프가 몇 종류? 이쪽 따로, 이쪽 따로, 이쪽 따로 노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이 마이너스 일보다 밑일 때는 뭘 그릴 거라고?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릴 거라고. 근데 y는 마이너스 이가 당연히 여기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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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직선이 될 거라고. 맞아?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으면, 어? 걔네들 사이에 있으면 뭐 에프엑스 몇 배 하겠다고? 두 배 하겠다. 그럼 위아래로 두 배를, 두 배를, 으아, 이렇게 늘리면 된다고. 이렇게. 그럼 여기가 y는 이가 되겠지. 여기 시꺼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거 위에 있을 때는 이걸 뭐 y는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 알았으면 이제 봐봐. 근데 누구의 그래프만 그리면 돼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만 그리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나 혼자 할게. 그래 알았어. 자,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자. 얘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하하! 신난다! Yes! 예! 후! 십육 곱하면 흥분하면 안 돼. 뿔마 이가 될 거니까 얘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얼마 갈 거고 마이너스 이일 거고 여기가 이일 거고 여기가 y축일 건데 정확하게 여기가 영이겠지. 괜찮지? 그럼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함수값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함수, f 마이너스 이 값을 구해보면 십육, 일 곱하기 마이너스 팔 빼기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열심히 계산해보자. 얼마가 나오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삼이니까 얼마? 일이겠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안 계산해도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제 y는 마이너스 일, 일 찾은 거 안 찾은 거야? 찾은 거지. 이게 <gasps> 이게 y는 일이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y는 마이너스 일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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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럼 이제 우리 누구의 그래프를, 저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없어? 있다니까. 이 중간에 무슨 축이 있어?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나 혼자 할게. 알겠어. 열심히 할게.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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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심히 할 거야. 나, 나 열심히 할 거야. 음. 응? 응. 열심히 할 거야. 알겠지? 됐어? 자, 그럼 여기 이제 뭐, 이제 G, 누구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지엑스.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고, 여기 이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럼 이거 노란색 밑으로 내려간 데가 여기지. 여기지, 여기. 노란색 밑으로 내려간 데가 여기죠. 여기 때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릴 거고. 그쵸? 그리고 이걸 몇 배 할 거라? 위아래로? 여기는 중간을 위아래로 두 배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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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치? 여기까지. 두 배. 그럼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돼서 으아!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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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점 지나면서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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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라고. 와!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면 y는 이. 이렇게. 아하! 이 빨간색이 뭐라는 거야? 지엑스. 근데 얘랑 몇 개에서 만나야 된다고? 두 개에서 만나야 된대. 그럼 봐봐. 음, 그러면 구분의 이, 영이 여기잖아.
맞아? 그럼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세 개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요 점을 딱 지나가. 그럼 교점 몇 개겠어? 두 개. 아, 이렇게 딱 지나갈 때 교점 몇 개야? 두 개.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면 교점 몇 개겠니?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면 한 개지. 뭔 말인지 알겠지, 지금? 그럼 어느 순간 이 점을 딱 지날 땐 교점 몇 개겠어? 교점 세 개지. 맞아? 그럼 요 사이면 교점 두 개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아, 나와라 직선, 나와라 직선. 교점 몇 개야? 세 개. 맞아? 요 점을 딱 지나면 교점 몇 개? 세 개. 슉! 교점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딱 요 점을 지날 때까지 두 개. 넘어갔어? 한 개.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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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하다가 딱 어느 순간 뭐 하는 순간? 얘랑, 얘랑 뭐 하는 순간? 접하는 순간. 몇 개? 두 개. 접하는 순간 몇 개? 두 개. 아, 그러니까 몇 가지 상황이 있는 거야? 요 상황도 있는 거야. 이렇게 접하는 순간. 아우, 지랄 맞다. 그래서 모든 실수값의 합수를 구하려면 짝수가 되도록 하는, 어? 어? 아! 망망! 망망망망! 뭐 이 새끼야? 어, 잠깐만. 야, 이 사이면 교점 몇 개야? 세 개지?
네.
미친 새끼네, 성환이. 그럼 교점 두 개인 상황이 몇, 뭐밖에 없어? 그치? 어느 상황? 이 점을 지나는 이 상황이랑 그냥 무슨 상황? 이렇게 접하는 상황. 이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상황은 그냥 여기 몇 콤마 몇이었으니까 여기 x좌표 얼마인지 구할 수 있니 없니? 고마워, 대답해줘서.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그림이 이거 있잖아, 이렇게. 여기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였고 여기가 얼마였어? 이였잖아. 그때 여기가 바로 얼마냐 물어보는 거잖아, 내가. 이거 몇 대 몇이야? 미친! 이 대 일. 이 대 일인데 이 실제 길이가 사잖아. 그럼 이 길이가 얼마겠어? 이니까 이 점 x좌표 얼마겠어? 사가 되겠지? 응? 그럼 이 점의 x좌표가 얼마라고? 사야. 그럼 얼마야? 사 콤마 이라고. 응? 사 콤마 이를 지날 때 하나랑, 응? 두 번째는 뭐? 얘랑 이 빨간색이랑 뭐 할 때? 접할 때야. 근데 이 빨간색 그래프는 누구니? 너지. 근데 오늘 접선의 방정식이잖아. 구분의 이 콤마 영에서 그은 접선이 이렇게 되는 거. 뭐 뭔지 알겠어? 구분의 이 콤마 영에서 그은 접선.
이건 뭐 그냥 열심히 요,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놓고 t, t, 이 에프티라고 놓고 기억 안 나요? 기울기는 이 에프 프라임 티라고 놓고 그 다음 이 점 몇 콤마 몇이니? 구분의 이 콤마 영. 그래서 얘네들을 연결한 기울기가 t 마이너스 구분의 이분의 이 에프티가 뭐가 되도록 f prime t가 되도록 하는 이 방정식을 풀어서 t값 찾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t값 찾아서 기울기 찾는 거야. 기울기. 알겠지? 기울기. 기울기 뭔데? 이게 기울기잖아. 그럼 이 방정식을 풀어서 t값 찾아가지고 집어넣으면 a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다고 보면 알겠지? 그럼 이때 기울기는 양수겠어 음수겠어? 음수겠지? 잠깐만, 근데 이거 교점 두 개 맞지? 접할 때니까. 왜 자꾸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 틀린 것 같지? 됐어? 뭔 말인지 알겠어? 되게 어려운 문제야. 음, 어렵다. 어렵다. 야, 우선 해석하는 것 자체가 어렵다고. 응? 봐봐. 나도 이거 계속 뭐 하고 있어. 그래프 그리고 있잖아. 그렇지 않아? 산수 계속 해야 안 해도 되지? 그렇게 뭐 하는 문제야? 그냥 단순히 그래프 그리는 문제 알겠죠? 저 어떡하니? 그래, 좀만 쉬었다 합시다.